김병기 원내대표가 버텨야 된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 중에 이제 소위 말해서 찐 친명 이렇게 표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정청래를 견제할 수 있는 원내대표가 사라지는 것이기 때문에 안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어요.
어. 그 지금 음.
제가 이제 반문하고 싶은 것은 민주당이 지금 백칠십 석 가까이 되는 거대 정당인데 원내대표 하나 제대로 뽑을 사람이 없습니까?
음.
김병기가 원내대표에서 물러나면은 없어요, 사람이?
그렇죠.
대한민국에서 날고 긴다는 사람들이 백칠십 명이 돼 있는데 정청래 당대표가 뭐 잘못한 게 있다고 가정을 한다면 그 당대표에게 옳은 소리 한마디 할 사람이 백칠십 명 가까이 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없어요? 문 닫아야지. 그게 무슨 정당이에요.
음.
원내대표직 내려놓는다고 해서 뭐 당 활동 못하는 거 아니고 의원 활동 못하는 거 아니잖아요.
맞아. 맞아요.
그 정도도 안 내려놓으려고 하면은 진짜 계속 나옵니다.
그러니까 보장
계속. 어느 분들이 그렇게 얘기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음. 음.
근데 이거 지금 중에서 해명이 된 게 없다시피 하는 거 아니에요?
거의 하나도 없죠.
원내대표직을 유지하기가 곤란하죠.
<laughs> 예.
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얘기를 안 할, 안 하면은 이제 다 거짓말이 되기 때문에 지금, 지금 뭐 이를테면 통일교와 관련한 특검 원내대표가 협상해야 될 사안입니다.
예. 예. 아이, 우리 하소장 또. 음. 음. 음.
그다음에 인사청문회 이 인사 이 관련해서도 원내대표가 관장합니다.
그렇죠. 음. 그렇죠.
그리고 기타 등등 개혁 법안들 있잖아요. 뭐 법왜곡죄니 내란전단죄 물론 통과된 법들도 있지만 아직 뭐 산적해 있는 여러 가지 현안들 있잖아요.
음. 음. 그렇죠.
결국 다 원내에서 해야 될 사안입니다.
음.
그런데 원내대표가 이걸 하려고 하면 계속 이 이슈에 빨려 들어가 버리잖아요.
음.
그러면 일이 안 되죠. 일이 안 되기 때문에 사실상 원내대표직 수행은 지금 어렵습니다.
음.
그래서 이걸 해명하시더라도 원내대표직은 최소한 내려놓고 하셔야 되는 상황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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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변 어떻게 보세요?
이거 뭐 아무리 저희 당이고 편을 들어드리려고 해도
음. 아, 선생님 원래 너무 날 그만하시죠. 괜찮습니다. 입장을 이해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거는 지금 당이 곤란해지고 있다.
<laughs> 아, 지금.
그래서 뭐 이 의혹이 다 사실이다, 혐의가 뭐 어쩌고 됐으니까 어떻게 해라 이런 얘기까지는 제가 안 드리겠는데 해명을 하더라도 김병기 민주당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는 이렇게 해명했다가 아니라 김병기 의원이 해명했다 이렇게 가는 게 지금 당에도 좋고 대한민국에도 좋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아. 음.
네. 저, 전재수 장관은 뭐 잘못한 게 있어서 물러났나요?
강 변호사 어떻게 보세요?
자, 이렇게 되묻고 싶고요.
음.
일 번.
음.
자, 이 번은 김병기 원내대표가 버텨야 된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 중에 이제 소위 말해서 찐 친명 이렇게 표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김병기 원내대표가 이대로 물러나게 되면은 정청래를 견제할 수 있는 원내대표가 사라지는 것이기 때문에 안 된다 뭐
네.
음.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 지금 그 구도로 보고 있죠.
예, 그런데 제가 이제 반문하고 싶은 것은 민주당이 지금 백칠십 석 가까이 되는 거대 정당인데 원내대표 하나 제대로 뽑을 사람이 없습니까?
음. 음. 음.
김병기가 원내대표에서 물러나면은 없어요, 사람이?
그렇죠. 그럼 문 닫아야죠.
그렇게 무능한 정당이에요. 백칠십 석 되는 그 대한민국에서 날고 긴다는 사람들이 백칠십 명이 돼 있는데 정청래 당대표가 뭐 잘못한 게 있다고 전제를 만약에 가정을 한다면 그 당대표에게 옳은 소리 한마디 할 사람이 백칠십 명 가까이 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없어요?
음. 음.
문 닫아야지. 그게 무슨 정당이에요.
음. 음.
저는 그런 정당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민주당이 충분히 역량이 있고 원내대표 선거 다시 하면 의원들이 결국 뽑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의원들이 그럼 그, 장, 그 정도의 집단 지성도 없어요 지금? 그게 이상한 정치적인 셈법으로 접근할 문제가 아니고 김병기 원내대표는 자기에게 의혹이 제기된 거에 대한 컨텐츠를 얘기해야 돼요.
맞아요.
보라매 병원에서 아들이 몇 시에 갔고 다른 환자들처럼 대기하다가 진료를 받았는지 아니면은 의원이기 때문에 다른 환자는 제쳐두고 자기가 먼저 진료를 받았는지 시간 타임테이블을 공개하면 돼.
음. 맞아요.
얘기를 안 해요 그걸.
거기서 엠알아이만 찍었다 이렇게 두루뭉실하고 말하지 말고.
그 그러면 안 돼. 지금 본질은 다른 환자보다 일찍 진료 받았냐 안 받았냐 그걸 얘기를 안 하면서 뭐시 여의도 맞돌이가 어쩌고 그 관심이 없다니까.
예. 음. 그게 특혜죠.
그 사람들은 잘못했으면 벌 받으면 돼요.
음. 맞아요.
별개죠. 별, 완전 논점 이탈이죠.
음, 별개요 완전.
음.
뭐 누가 잘못했다, 뭐 안 잘못했다 이런 거보다 논리적 일관성이라는 게 좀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음. 음.
아니 당원 주권 정당 한다며.
음.
그럼 당대표나 당 지도부가 잘못하는 걸 누가 견제합니까?
음.
당원들이 견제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다음에 지도부 또 나설 때 못했으면은 못, 안 뽑히는 거고, 뭐 잘했으면 당원들이 또 뽑아주는 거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그렇죠.
당원들이 견제를 하는 건데 그걸 왜 여의도 공학으로 자꾸 하려고 하는, 그게 견제가 되겠냔 말이야.
음, 네.
음.
당원들이 정청래 대표 편 들어주는데 원내대표가 견제가 할 수 있는 거냐고. 아, 불가능한 얘기란 말이에요.
음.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면 당을 흔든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음. 이견이 있으면 이견을 담는 그릇을 잘 만들어서 수기할 시스템을 만들 생각을 해야지. 그 정청래 대표 견제랑 이 그 아홉 개, 열 개 되는 <laughs> 의혹이랑 무슨 상관이에요.
그렇죠.
이런 의혹을 달고 어떻게 정청래 대표를 견제해.
이걸 지금 물타기 하려고 하는.
엠비씨 단독 하나 크게 또 나왔잖아요.
네.
강선우 의원하고 이 김병기 원내대표하고 예전에 지방선거 당시에 강선우 의원이 이제 자기 그 지역구 아내의 구의원에게 이제 일억을 받았는데 그거를 보좌관이 보관하고 있는 상태에서 울면서 의원님 저 좀 살려주세요 이랬다는 녹취가 지금 나왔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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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맥락이라는 것은 더 있을 수도 있고 뭐 녹취라는 게 풀버전으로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전체를 봐야 되겠지만 가장 의문은 그렇게 일억을 줬다는 사람이 김경희라는 사람이더라고요.
그렇죠.
음.
그 서울시 의원이 지금 됐잖아요.
음.
네.
단수공천.
단수 공천을 받았어.
네.
왜 공천관리위원회에서 일억을 준 사람을 컷오프를 안 시키고 단수 공천을 해줬느냐 결과론적으로.
음.
뭐 녹취를 보면 김, 김병기 의원이 아 이건 돈 돌려줘야 돼.
음. 음.
정리해야 돼. 그렇게 얘기한 것처럼 나오는데 정리가 안 됐고 공천이 됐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민주당의 공관위는 직무유기예요.
음.
이걸 알고서도 그냥 이렇게 묻어버렸다면. 그리고 일억을 정말 반환했냐고 그걸 얘기를 안 해. 똑바로.
음.
반환 지시했다 여기까지는 워딩이 나왔더라고요.
음.
반환이 됐는지 반환을 해주고도 단수 공천하면 그거 이상한 겁니다. 아, 왜냐하면 아니 돈 준 사람을 단수 공천하면 어떡해요. 돌려주고 안 돌려주고 그건 문제가 아니잖아.
그렇죠.
그건 룰을 어긴 사람이고 범죄네 범죄.
음.
아, 이거는 지금 굉장히 중대한 문제가 터졌어요.
야, 이거 대구 민주당 이게 컨셉이니까 편하네. 막 뭐 그냥 질러도 되네요.
아, 편하죠. <laughs> 질러도
어.
<laughs> 예, 뭐.
돼요.
난 어차피 당적이
예, 우리, 예, 우리, 우리
예, 질러도 되네.
없으니까. <laughs>
대자파는 아무거나 해도 됩니다.
아, 그리고 저는 거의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사실은 이거를 이거 지금 너무 악재인 상황이에요.
음.
국민, 지지층, 당원 지금 다 화가 나 있는 상황인데 근데 이거 지금 임계를 넘어갔다.
음.
원내대표직 내려놓는다고 해서 뭐 당 활동 못하는 거 아니고 의원 활동 못하는 거
맞아.
음음.
아니잖아요.
맞아요.
그렇잖아요.
예.
원내대표 뭐 해본 사람 몇 명 있다고.
그렇죠.
그 정도도 안 내려놓으려고 하면은 진짜 계속 나옵니다.
그러니까
계속.
이건 추상같이 가야 되고
음.
네.
저는 개인적으로 마지막 하나만 제가 제일 궁금했던 게 뭐냐면 저희도 이 제보를 갖고 취재를 좀 했었거든요. 근데 그 이 제보자 있죠.
네.
제보자의 글 중에 제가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봤을 때 제일 의문이자 안, 안타까웠던 게 뭐냐면 그 제보자가 그런 말 하거든요.
음.
물론 좀 다르긴 한데 의원한테 우리가 갈굼을 당했어요. 예를 들면
네.
음.
저희도 뭐 예를 들면 예전에 같은 부서에 있던 팀장 뭐 부장한테 갈굼 당해. 정치부 있다 법- 법조 갔어. 그럼 보통 헤어지잖아요.
예.
별말 안 해요. 그런 거 있잖아요.
아아아 깔끔하게 헤어지면. 어어.
당직 했을 때 위에서 유인태 사무총장실에서 누가 막 팀장이 갈고 음. 나중에 당으로 갔는데 다른 팀이야.
네.
그럼 보통 잊어버려요. 피해자들이 대부분.
음음.
굳이 그걸 쫓아가서 하진 않거든요.
네.
근데 제가 궁금했던 건 뭐냐면 이거를 보통 이제 아주 악심 품으면 야 이씨 나 옛날에 나 저기서 진짜 진짜 개고생했는데 너 한번 죽어봐 해서 투서를 하기도 하죠.
네.
음.
근데 그런 경우가 그나마 일반적인 거고 가해자 있죠.
음.
상급자가 쫓아다니진 않아요.
네.
근데 이게 지금 유도탄처럼 원격 갑질 이쪽 김병기 원내대표 쪽에서 쫓아다닌 거더라고요.
음음음. 음.
그래서 이 보좌진이 물론 그게 뭔지 모르겠지만 저간의 진실은 모르겠고 글은 그래요.
음음음.
글에는 뭐라 나오냐면 몇 번의 시그널이 오니까 생계를 건들지 않으면 나도 이 카톡 소위 말해서 판도라 상자를 까지 않겠다라고 시그널을 주거든요.
음. 음.
김병기 원내대표 측에다가 그렇게 주장을 해요.
음. 음.
페이스북 이런 데다 보면.
음음음음음.
그래서 하지 마라 하지 마라. 나 지금 이 대관팀 왔으니까 원내대표님 의원님 나 더 이상 건들지 않으면 나 생계만 우리 가족들 생계만 안 건드리면 나 더 이상 안 합니다. 근데 만약에 생계 건드리잖아요.
네.
쥐도 고양이 물어요.
그럴 수밖에 없죠.
이걸 보냈거든요.
음.
근데 그걸 목을 자르려고 쿠팡 박대준 대표 만나가지고 본인 부인하는데 녹취에 나오잖아요.
음음.
보좌진 출신 아무리 뭘 당했어도 밖에 나가서 얘기 안 해요.
네, 잘 안 해요. 네.
왜냐면 그 얘기를 하는 즉시 자기 이상한 사람 돼요.
그치.
음.
아, 쟤는 같이 일했던 사람을 험담하고 다니네?
네. 지 얼굴에 침 뱉는 게 되거든.
아무리 뭐 문제가 있었어도?
블랙리스트 되는 거예요?
절대 안 써요.
그쵸.
음.
저라도 그러잖아요. 아니, 문제가 있는 건 문제가 있는 건데 그래 얘는 어쨌든 자기 일했던 거 막 다 떠벌리고 다니는구나.
그쵸.
그러면은 어 나랑 일했던 것도 떠벌리고 다니겠네?
그렇죠.
이렇게 돼서 말을 안 해요.
그렇죠.
근데 이 케이스는 보면은 <laughs> 제가 그냥 추, 추정입니다.
예.
쿠팡에서 그래도 가가지고 그냥 잘 뭐 살고 있는데 쫓아가가지고 중국 보내려고 했다는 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생계가 위험해지니까 이제 이판사판이다 이렇게 간 거 아닌가 싶어요.
자르라고. 자르라고. 예. 저희
아니 그리고 저는 그 정청래 대표 견제론에 대해서 조금 그 납득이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laughs> 음.
이번엔 당헌 당규 부분인데 원내대표에서 벌이 되, 되면 제가 알기로는 다시 원내대표 선거를 하는 게 아니라 요 정도 임기 남았으면 대행을 합니다.
맞아요. 남은 임기.
음.
음.
대행이 누구냐면 칠 인회입니다.
음.
친명이 아니에요. 아,
음.
음.
친청이 아니에요. 그렇게 따지면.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진짜 견제를 <laughs> 하고 싶으면은 뭐 하려고 해. 그냥 대행시키면 되는 건데.
음.
그래서 그 얘기를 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그 얘기를 함으로써 본인이 어떤 이득을 얻을 수 있는 사람들이 그 얘기를 하는 걸 거다.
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저는.
아, 아, 정확하게 짚으셨어요.
네. 네.
아, 확실합니다.
예.
네. 그러니까 규정상으로는 상관없거든요.
아무튼 음.
저는 하나하나, 하나하나가 다 저도 나름 십 년 됐거든요.
네. 네.
거의. 근데 구, 구의 카드 쓰는 것도 처음 봤고, 그리고 그 아드님 취업했는 회, 회, 경쟁사를
이해가 안 돼요, 이게. 네. 네.
두나무.
소위
예.
네.
저지는 그 질의서를 그런 건 진짜 처음 보는 초식이거든요.
네. 음.
그래서
비싼 갔다고 비트 막 한다고.
음.
지금 제가 오들오들 오돌뼈처럼 떨고 있는 거예요. 그거 나도 혹시 해코지 당할까 싶어가지고 <laughs> 말을 조심하면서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사실은. 근데 이거는 뭐 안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안 되는 거니까 그냥.
예. 음. 오돌뼈 그만합시다.
예. 더, 돌이킬 수 없어.
아니, 우리 하헌기 소장님 살려드려야 되니까. <laughs>
아, 원내대표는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진짜 개인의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지금. 어쨌든 새 정부고 개혁 법안 계속 치, 주, 진행 중인데 이렇게는 안, 안 된다.
예. 음, 그쵸. 음. 이재명 정부가 새 정부가 내란 종식할 수 있게 도와줘야 돼요.
네.
음.
예, 아직 우리가 뭐 이재명 정부를 꼭 지지하, 지지하든 지지하지 않든 간에 내란 종식이 아직 안 됐거든요.
네.
네.
근데 벌써 이렇게 허들을 높이면 안 됩니다.
제가 드럼통에 들어간 한이 있더라도 어쨌든 당원들은 지금 엄청 화가 나 있고 할 말은 또 해야 되니까 드리는 말씀인데.
음. 음, 음, 음.